야, 막둥이 먼저 골라봐라.
난 남는 거 할게.
근데 막둥이는 어차피 정해져 있어.
나 남는 거 한다니까.
맞긴 해. 짜누 체임버하고.
나 남는 거 한다고.
안경이 났어. 네.
난 이거.
아, 님들 나 최근에 뉴스에서 봤는데 그거 봤음?
뭐요?
못 봤음.
원래 인간의 몸은 여성체래요. 삼십 년 동안 여자로 살아온 사람이 있는데 아니, 몸에 이상 생겨서 병원 갔더니 고환이 발견됐다는 거임.
응?
알고 보니까 남자였던 거야. 어.
어?
나 그거 봤음.
뭔 소리야 이게?
어, 태어났을 때 희귀병 때문에 남성 호르몬이 안 나온 거야.
응?
그래서 남잔데 여자인 몸체로 자라온 거임.
응?
어?
근데 어쨌든 여자인 거 아니야?
그치.
남자인
그치?
남자인 거야. 남잔데 그러니까 남성 호르몬이 안 나와서 여자로 자란 거야.
어.
나은이도 혹시?
그게 무슨 소리니 실수야?
어?
아, 저 앞으로 뛰는 거 보니까 혹시?
아,
숨겨왔던 나의
더블맹신 하는 게 혹시?
뭘 숨겨왔는데 이 자식아.
어쩐지 어쩐지 여자랑 술 먹는 게 좋더라.
재장전 중.
왜 내가 맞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랑대봉!
총모 총모 가디건 있어 가디건. 가디건.
나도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신나.
그 industrial한 감성도 뭔가 변화를 주고 싶다면
지금 버스 기사한테 지금 무슨 소리야 지금? 저 웃긴 거 안 보여 지금?
신.
그게 다야? 궁극기 준비됐다.
디디 하나?
아! 아 뿌직.
시간 한참, 한참 남았는데 각불.
억울함.
어? 야, 야, 저, 야, 저,
뭐야 어디 갔어?
하늘이 열린다.
야! 야, 갖고 튕겨나갔잖아 이 자식아!
그걸 먼저 누르시고.
야, 쟤 머리 났어? 뭐야?
아니, 아니, 뭐 머리가 뭐 삼각머리야?
천장에 나온 거 아니야?
저 어떻게 어떻게 튀었지 저게?
저 잘못 던진 것 같은데 그냥?
아, 원래 저기 맨날 맞는다.
봐주지 않겠어.
그니까 헤딩한 거 아니야 진짜?
하지 말랬잖아.
여, 여기 있는 천장에 닿은 거 아니야?
아, 팀 차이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피 없어. 아.
해줘, 이건 해줘야 된다.
인정. 너의 안경의 빛남을 증명해.
장치 준비 완료.
무조건 여긴데?
세상에.
오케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세 명 처치.
하는 거 아니야?
한다.
No no no.
겨우 이 정도야?
이건 잘했다. 와.
야, 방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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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고 딱 잡는 거는 캬.
수트만 화려한 게 아니야.
아! 내 버스 기사 내가 버스 기사 왔다 했지.
아, 짜누 진짜 잘했다.
내가 버스 기사 왔다고 했지 내가.
레전드 자람이었다 진짜.
짜누야 진짜 잘했다.
짜누야 너
진짜.
와.
내가 내가 제일 먼저 칭찬한 거 알지?
와, 저 진짜 요청 세 개 올라와 저 요청 세 개 올라와 있는 거 진짜 파멸적이네 근데. 아, 내 돈.
연막 준비됨.
야, 오른쪽으로 플래시 넘겼고 하나.
하나, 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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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립 한 명. 링크 조심해야 돼. 애뚱 거기 있을 거야. 아, 있다니까! 아, 있다니까!
아는데.
아.
조용히.
디디디.
아, 진짜 애뚱 진짜 꼴등인 거 나 진짜 너무 열받는데 어떡하지?
아 이거 아 이거 또 초크대 고충 몰라준다. 초크대 고충 몰라준다. 이거.
초크대 고충 없는데 나 이 등인데.
어. 넌 진짜! 너 아까 초크대끼리 보듬어 주기로 했잖아.
뭐가 힘든 거임? 나 하나도 안 힘든데?
넌 두고 보자. 넌 두고 보자. 너 이따 꼴등만 두고 보자.
어디?
Backside flash.
야! 바로 나왔다.
나는 왜?
야, 걔 많다.
어, 세 명이다.
하지만, 하지만 이건 내가 플래시 역으로 치면서. 이거 어디야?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어디로 갔어? 레이즈. 아, 추가.
아, 진짜 저기 다 쓰러지니까 개말린다. 아, 아
나만 믿어.
아.
걷긴 누가 걷어? 내가 걷어! 나 십칠 킬인데. 지금 이, 삼, 사 등 킬 다 합쳐도 난데.
아유, 치와와 또 시작했네. 아유.
아유.
아, 퍼킹 베이를.
짜와와 짜와와.
진짜 미치겠다.
확실히.
어, A main.
A다, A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last A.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야, 늦게 죽여봐. 가서 총 먹게.
아, 총 먹었어. 백사 백사 갔어. 얘네 백사 갔어 얘.
안 돼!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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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ry.
어, 오케이, 총.
야, 오퍼 있던데 오퍼 오퍼.
여기
오케이, 오퍼 내까?
예.
결과가 안 좋아도 계속 노력하라고.
니 오퍼 쩔더라.
체면은 차려.
그래, 짜누, 넌 너의 팬텀이 쩔더라.
난 팬터 안 쓰는데?
잘 쓸게.
난 팬터 안 쓰는데.
이런 야팔 팀을 위해 연막을 쳐주고 이거 A main 방금 혼자 쳐주고 돌아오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신발.
아, 욕쟁이 할머니 오셨다. 아, 욕쟁이 할머니 오셨어. 아, 아, 욕쟁이 할머니.
또 시작이다, 또 시작이야.
아.
여기 어떻게 욕 맛집이긴 하네.
와, 고맙다 고맙다.
이제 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my god.
해줘.
해줘 해줘. 아니 궁도 있는데.
스파이크 설치. 재미있었어?
이거 기분 좋은데.
야! 아, 깜짝아, 이씨.
공격팀 승리.
아, 나 깜짝 놀랐네, 진짜. 아.
어.
파마나 할까? 파마? 파마. 요새 고민 중인 거. 백금발을 할까 파마 할까 고민 중.
뽀글뽀글.
빡빡이, 빡빡이.
뽀글하게 뽀까.
뽀글뽀글?
음.
삭발, 삭발.
할머니 파마.
예?
그러니까 뽀글뽀글 오래 가는 거.
아, 할머니 파마면 내가 돈 해줌.
메인.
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트 또 도는 거 아니야? 있다 세트. 칠십사 칠십사.
어, 두개 안 맞는데?
나.
구구.
체임버가 그냥 습진해.
스친 녀석, 스친 녀석.
어, 습진 녀석, 습진 녀석. 피언을 다 가지고 희생하고 나서야 그래서 쫄쫄쫄쫄쫄 와가지고 킬 먹으려는 그냥 습진 녀석 그냥.
예?
짜누랑 다른 게 뭐야 너가.
뭐라고?
<laughs> 골려봤어.
너 그냥 마지막 말이 하고 싶었던 거 아니고?
사주라. 딱 걸렸어.
이 자식. 위도 없어. 아, 있네. 아, 아 헤드 받았네. 아, 백오, 백오 박았어. 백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여기 있다.
나 할만해. 이거 진짜.
아.
아.
짧게 나가면 아.
그니까 아.
아니 짧게 나가는 게 문제가 어딘지를 모르는데 어떻게 그러면.
오른쪽 있다 했잖아요.
그러면 내가 mid 계속 지키고 있는데 그러면 A를 A를 먹어!
<laughs> 오, 방금 완전 짜누 같았는데.
공간이동.
공포를 맞이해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Elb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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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elbow.
음, 이겼어 이겼어.
절야광 달성.
이야, 안경을 쭉이.
오랜만에 말할게. 내가 이길게.
내가 공격하면
아.
약해져 있을
싫어 죽겠어 그냥 아우.
아 오리지널 뭐야.
램프 하나 에이메인 하나.
어, 또 빠졌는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비비 last 비비 last 비비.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내가 이긴다 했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것 봐. 아.
자, 이거는 무조건 이기는 각이 있어요. 자, 여기 억각.
예?
에?
아.
뭐하세요?
아니 이거 순대 때문에 망했어요.
다섯이든 열이든 무슨 상관이야.
아, 저는 짜누 때문에 망했다 생각합니다.
아.
아, 개말림.
진짜 개말리네.
스파이크 설치.
뭐야 이거?
어어어어어! What the fuck?
전반전 최종 라운드.
Oh my god! Oh my god! Holy shit! Holy shit!
어야 잠이 깬다.
아니 아니 어디서 로켓 발사하는 소리가 나냐?
시야를 훔쳐주지.
피만 깠어?
턱다리 잡아.
오른쪽 오른쪽 내려 오른쪽 내려왔다. 아, 오른쪽.
heaven 있다.
어 뭐야 선배!
한 명 남았습니다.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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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내가 처리하지. 스파이크 확보. 공간 이동.
A 간다 같이 간다 같이 간다.
내가 왔다.
시간 십사 초.
안 날라나?
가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십 초 남았습니다.
공간이동.
어 늦어 늦어. 어?
어 늦었다.
어?
뭐야? 아 시간 못 봤네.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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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와 이거 진짜 이건 What the fuck! What the fuck!
아.
내가 말까지 십사 초라고! 어, 형 종아리 걷어.
이건 진짜 거더라.
진짜 이거 거더라.
아 발로란트 너무 오랜만이라.
해피.
무결점 플레이. 수비팀 승리.
왜 왜 왜 저래 왜 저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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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정신병 정신병.
가 가 가 가 가.
우리 빨리 우리 빨리 가래 우리 보고.
가가가가가가가.
자러 가 자러 가.
어, 어 막판 지고 가네. 어.
가가가가가가.
아 팀 차이.
막판 지고 가?
이거 가야지.
오케이 막판 go. 진짜 찐막.
오케이. 이겨야 돼. 반드시 이겨야 돼.